여러분, 조립 피씨 사실 때 뭘 보통 생각하시나요? 내가 하는 게임이 제대로 돌아가나 이런 생각 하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게임마다 요구하는 사양은 천차만별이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안내하는 권장 사양대로 맞추는 건 솔직히 아슬아슬할 것 같잖아요. 그 게임만 하는 것도 아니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게임용 피씨를 구매하실 때 고민되는 부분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행복쇼핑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게임용 피씨를 살 때 네이버나 구글 같은 곳에서 검색을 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 조립 피씨를 찾기가 쉽지 않으셨죠? 대부분 게임용 피씨, 배그용 피씨처럼 대충 적혀 있잖아요. 정작 내가 하고 싶은 게임에 맞는 옵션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물론 특정 게임별로 조립 피씨를 추천하는 사이트들도 있지만 생각보다 종류가 다양하진 않고 사양별로 한눈에 알아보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각각의 게임 사양에 맞는 제품을 보여주면 되지. 행복쇼핑이 직접 엄선한 기준으로 구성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표준 피씨부터 비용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무이자 이십사, 믿을 수 있는 파워셀러가 선보이는 오로라 피씨, 그리고 유명 아이티몰의 상품을 그대로 보여드리고 가격은 일 퍼센트 더 저렴하게 드리는 조립 피씨 메타 서비스까지 행복쇼핑에서 판매하는 모든 조립 피씨를 게임별 피씨에서 자체 세팅한 게임 등급에 맞추어서 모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행복쇼핑 게임별 피씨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저희 행복쇼핑에서 사용하고 있는 게임별 피씨 등급은 씨피유와 그래픽카드, 메모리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지 원부터 지 에잇까지 여덟 단계로 구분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 단계씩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 원 등급은 씨피유의 내장 그래픽만으로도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사실 게임용 피씨라고 하기에는 적합하진 않죠. 그래도 메모리를 십육 기가 이상으로 장착을 하신다면 가벼운 캐주얼 게임이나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저사양 게임을 충분하게 즐기실 수는 있습니다. 만약 게임 옵션을 조금 낮게 타협을 하신다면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까지도 즐기실 수는 있겠네요. 지 투 등급은 엔트리 라인업 그래픽카드를 기준으로 하는 등급입니다. 메이플 스토리와 같은 가벼운 온라인 게임이나 옵션을 양보한다면 로스트아크와 같은 게임도 어느 정도 즐기실 수 있을 정도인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 원 등급보다 조금 나은 정도라서요. 게임용 피씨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지 쓰리 등급부터 게임용 피씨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티엑스 일육육공 슈퍼 이상의 메인스트림 라인업 그래픽카드 구간을 뜻합니다. 로스트아크, 오버워치 투처럼 인기가 있는 게임들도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중간 옵션 정도로 즐기실 수 있죠. 간단한 작업이나 영상, 영화 감상용으로도 사용하시면서 덤으로 게임도 즐긴다는 느낌을 내기에 적절한 등급입니다. 하지만 고사양 게임을 하시기에는 아직도 조금 부족하겠죠?
지 포 등급에서는 메인스트림보다 조금 더 상위 등급인 메인스트림 플러스 구간의 제품을 보실 수 있는데요. 알티엑스 삼공육공 정도의 사양이다 보니까 검은 사막같이 꽤나 고사양의 쓰리디 롤플레잉 게임을 높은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고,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에프피에스 장르의 게임도 옵션을 조금 양보한다면 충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백만 원대 예산으로 게임용 피씨를 구매하시려면 지 포 등급을 가장 추천드릴게요. 대부분의 게임을 제대로 즐기고 싶으시다면 지 파이브 등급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지 파이브 등급은 어지간한 고사양 게임을 높음 이상의 옵션으로 즐기실 수 있는 퍼포먼스 라인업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등급입니다. 알티엑스 삼공육공 티아이부터 삼공칠공 티아이 정도인데요. 씨피유도 최소 아이 파이브, 라이젠 파이브부터 시작합니다. 이 정도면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도 큰 무리 없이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정도죠. 메모리를 삼십이 기가 이상으로 사용하신다면 작업용 피씨로도 무난합니다. 예산이 백오십만 원 내외라면 지 파이브 등급에서 좋은 게임용 피씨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지 식스는 게임에 진심이신 분들을 위한 등급입니다. 옵션 타협을 조금만 하면 포케이 해상도도 넘볼 수 있을 정도니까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급의 하이엔드 라인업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과연 내가 하려는 게임이 잘 돌아갈까라는 이런 고민 자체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참고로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와 같은 신제품은 최신 제품인 인텔 십삼 세대 아이 세븐, 에이엠디 칠천 시리즈 중에서도 라이젠 세븐 이상의 씨피유를 장착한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만 지 식스 등급은 이백만 원 이상의 제품이 많다 보니까 예산을 충분히 생각하시고 게임 마니아 분들이나 전문 작업을 하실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플래그십 라인업에 해당하는 지 세븐, 지 에잇 등급은 피씨 성능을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야말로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알티엑스 사공팔공 그리고 알엑스 칠천구백 엑스티엑스보다는 알티엑스 사공구공을 사용하시면 포케이 해상도에서 보다 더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겠죠. 특히 지 에잇 등급의 알티엑스 사공구공은 현존 최강의 성능을 자랑하기 때문에 게임을 하실 때 모든 불안과 염려와 걱정을 내려놓으시고 오롯이 게임에만 집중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단 한 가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가격이죠. 지 세븐은 최소 삼백만 원, 지 에잇은 최소 사백만 원을 가볍게 넘기는 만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용에 관계없이 찐으로 최고의 성능을 원하시는 구매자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희 행복쇼핑에서 게임별 피씨를 어떻게 구매하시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엠엠오알피지 중에서 가장 핫하다는 로스트아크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공식 홈페이지에서 안내하는 로스트아크의 피씨 사양을 확인해봐야겠죠?
보시면 최소 사양과 권장 사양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최소 사양을 보면 과연 게임을 제대로 플레이할 수 있을지가 의문이 들 정도예요. 아마 게임은 뭐 할 수 있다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요. 권장 사양에서는 해상도별로 구분을 했지만 어느 정도 옵션을 기준으로 삼은 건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출시 이후 많은 패치와 업데이트가 있었던 만큼 현 시점에도 맞는 사양인지 파악하기가 좀 어렵네요. 이와 같이 대부분의 게임들은 게임사에서 안내하고 있는 공식 사양 정보만으로는 원활하게 플레이를 하기 위한 피씨 사양을 파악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행복쇼핑 게임별 피씨에서는 각 게임별로 제공되는 실제 옵션을 기준으로 게임 등급을 구분했습니다. 그런데 게임을 낮은 옵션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잖아요. 최소 중간 정도 이상의 옵션으로 플레이를 하실 텐데요. 이런 점을 고려해서 최저 옵션 자체는 아예 제외했습니다. 실제 행복쇼핑의 게임별 피씨 페이지에서 한번 볼까요? 먼저 게임별 피씨 페이지로 접속을 하시면 알피지 롤플레잉, 에프피에스 슈팅, 전략 시뮬레이션, 액션 스타일리시, 스포츠 레이싱과 같이 장르별로 게임들을 다섯 가지로 그룹 지어서 구분했습니다. 장르 내에서 더 많은 게임이 궁금하시다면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게임별 피씨 페이지에서 알피지 롤플레잉 장르를 선택한 다음 로스트아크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 등급명은 실제 로스트아크 게임 내에서 환경 설정, 일괄 설정에서 사용된 명칭을 그대로 사용했는데요. 중사양표 지 쓰리, 상사양표 지 포, 최상사양표 지 파이브 세 가지 등급으로 분류했고요. 각 사양표 아래에는 해당 사양에 맞는 조립 피씨의 리스트를 각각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옵션에 맞는 조립 피씨를 본인의 예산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물론 원하는 조립 피씨를 선택하신 이후에 제품 상세 페이지에서 취향에 맞는 부품으로 변경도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게임별 피씨에 새로 업데이트한 게임들이 있습니다. 무려 이십 년 동안 팬들과 소통했던 카트라이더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을 마지막으로 서비스를 종료한다고 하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그 명맥을 이어갑니다. 중간 사양부터 높음, 매우 높음 사양으로 구분해서 원하시는 사양의 조립 피씨를 고르실 수 있겠죠. 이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덕후들을 양산한 원신을 비롯해 다양한 게임들이 추가됐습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과 마주한 오버워치 투도 만나보실 수 있고요. 게다가 수많은 축덕과 농덕들을 설레게 하는 피파 이십삼, 풋볼매니저 이천이십삼, eFootball 이천이십삼, 그리고 엔비에이 투케이 이십삼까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각의 게임 상세 페이지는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막상 게임용 피씨를 구매하려고 하면 고민이 많아집니다. 같은 게임이라고 하더라도 각자 만족을 느끼는 사양 수준이 다 다르고 판매 사이트를 비롯해서 추천 영상이나 글마다 각각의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행복쇼핑 게임별 피씨는 지 원부터 지 에잇이라는 등급을 정하고 게임의 실제 옵션별로 매칭해서 원하는 피씨의 사양을 명확하게 찾을 수 있도록 구현을 했는데요. 저희 행복쇼핑 게임별 피씨를 이용하신다면 원하시는 사양으로 쉽게 게임용 피씨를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